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, 어, 한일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. 한일홀딩스. 자, 이 종목 뭐 시멘트 회사죠. 자, 한일시멘트그룹 지주회사죠. 뭐 이 쌍용과 더불어서 이제 국내 대표적인 시멘트 회사인데, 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시멘트는 이제 특징상 이 수출보다는 이제 국내 건설사들이 이제 주요 거래처인 관계로 어, 전형적인 내수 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음, 일단 기업 내용 좀 간단히 살펴보면은요, 어, 일단 발행 주식수는 한 삼천만 주 정도 되는데, 어, 유통거래 주식수가 천만 주도 안 돼요. 그죠? 어, 대주주 지분이 많다는 얘기겠죠. 어, 일단 시가총액 한 삼천오백억 정도 되고 있고요. 음. 어, 매출 부분 좀 보면은요, 음, 뭐 보시다시피 매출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매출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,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, 뭐 뭐라고 그럴까요? 그냥 음, 뭐 항상 뭐 이, 이 굴곡 없이 이렇게 꾸준하게 에, 어, 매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익도 잘 내고 있는, 어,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는 어떤 성장성, 앞으로의 성장성이 담보된다기보다는 그냥 안정성 위주의 어떤 기업이라고 좀 현재까지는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주가 흐름들이 이제 빅테크 관련된 종목들, 뭐 이차전지 관련된 거, 그러니까는 이제 뭐 반도체, 그러니까 좀 뭐라고 그럴까요? 어, 약간 미래 먹거리 관련된 그런 쪽에서 이제 큰 상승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내수 위주의 어떤, 일단은 또 건, 건설 경기가 좀 살아나야 되는 거고, 그렇죠? 이제 그런 관점에서 꽤 오랜 기간 동안 큰 어떤 시세를 주지 못하고 그냥 조금, 음, 답답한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어요. 음. 자, 일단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매출 잘 나오고 유보율 뭐 사천 퍼센트가 넘고요. 그리고 부채 비율, 어, 육십 퍼센트 정도. 어, 뭐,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어, 좋은, 어, 그런 회사죠. 음, 일단 차트를 좀 보면서, 어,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은 제가 항상 이 상장 초기의 흐름을 중요하게 여기는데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상장 초기 가격이 지금 현재 가격하고 너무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은, 어, 이 지금 첫 번째 상장하고 난 다음에 상승 흐름에서 나왔던 이 고점 구간부터 좀, 음, 살피고 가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상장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이렇게 상승 흐름에서 이제 고점이 나왔던 구간이 있어요. 이 구간 음, 보시면은, 어, 이때 거래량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량 터지면서 고점이 이런 식으로 잡히죠. 이게 이제 아, 오천삼백구십 원 그리고 오천육백육십 원입니다. 아, 자, 그러면서 보시면 이때 고점 잡히고 난 다음에 굉장히 오랜 시간, 제가 이제 차트를 확 줄여놔 가지고 이게 짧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요. 지금 이 고점 잡히고 난 다음에 한 칠, 팔 년을, 어, 이 고점을 뚫지 못하는 그런 흐름이 이제 이 아래에서 이제 전개가 됐죠. 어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고점을 이제 뚫고 올라오는, 어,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죠. 자, 뚫고 올라오니까 어떻게 돼요? 이제 그 다음부터는, 어, 이런 식으로, 어, 지지 흐름이 만들어지죠. 그죠? 어. 이번에 코로나 때도 이 구간에서, 어, 지지가 나왔었습니다. 음. 자, 이제 올라가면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올라가는 과정에서 자, 보시면은, 음, 여기 거래량, 여기 보시면은 여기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진 거 보이시죠? 요거, 요 두, 두, 두 구간에서. 거기 이제 일단은 요 칠천구백칠십 원, 어, 일단 점선으로 좀 표시를 해놔 봤고요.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거래량 터진 요 구간, 요게 이제 구천칠백 원, 그리고, 어, 구천팔백 원입니다. 구천칠백 원, 구천팔백 원. 아, 죄송합니다. 구천, 구천팔백팔십 원이네요. 구천팔백팔십 원. 음, 구천칠백 원, 구천팔백팔십 원. 예. 이게 좀 겹쳐 있어가지고. 예. 자, 지금 이 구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올라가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구간. 자, 그리고 이제 이 상승 흐름에서, 어, 만들어진 고점, 음, 확인을 해야겠죠. 어, 보시면 여기, 예, 거래량 상대적으로 크게 터졌던 이 구간, 이게 이제 만 삼천사백육십 원, 그리고 만 삼천팔백삼십 원, 만 삼천사백육십 원, 만 삼천팔백팔십 원. 자, 이 구간 해서 지금 보시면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구간 세 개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이천십 년 넘어가면서부터 대상승이 한번 나왔어요. 그러니까는 이 상승 흐름 만들어 놓고 한번 밑으로 쫙 뺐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큰 상승 흐름 만들어졌거든요. 보시면은 이때 이 종목은 이렇게 쌍봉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, 어, 시세가 정리되는, 어, 그런 상황이 나왔던 거였죠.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어, 차트의 흐름이 좀 답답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요. 이 주가를 어떤 주가의 방향성을 만드는 그 이 주체, 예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 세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, 굉장히 느긋해요. 굉장히 느긋하고 오랜 시간을 두고, 어, 주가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. 해서 지금 보시면은 몇 년에 걸쳐서, 몇 년에 걸쳐서 저점을 잡고 또 몇 년에 걸쳐서 고점을 만들고, 어, 그런 과정에서 지금 이게 이때도 보시면요, 이 고점이 이렇게 두 번 나오는 과정에서 이게 지금 사 년이에요. 이 고점 만들고 난 다음에 이 고점이 다시 나오기까지 사 년이 걸렸어요. 어, 그러고 난 다음에 쌍봉 흐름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, 음, 주가가 이제 밀리고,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때 이제, 어, 앞전에, 어, 처음 상승 흐름에서 나왔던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정확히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차트가 다시, 어, 좀, 음, 회복을 해 나가는, 어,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죠. 음, 해서 일단 뭐 크게, 어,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차트를만 놓고 보면은 <clears throat> 지금 이때 이제 코로나 때, 에, 이제 바닥 찍고 난 다음에 V자로 반등 나오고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 위에 있는 칠천, 아, 구천칠백 원 그리고 구천팔백팔십 원 이 구간, 그죠? 한번 딱 건들고 나더니 다시 자리 잡고 돌파 딱 시켜놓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? 이제 이 구간 위에서 이렇게, 어, 지지 흐름 받으면서 횡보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<clears throat> 결국 이거거든요. 지금 얘는 여기에 지금 계속 갇혀 있는 거예요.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걸 단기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런데, 이제 큰 흐름상에서 보면은, 이렇게 큰 흐름상에서 보면은, 어, 단기로 볼 수 있죠. 근데 이제 뭐 절대값으로 보면은 뭐 지금 일 년, 이 년, 지금 삼 년이네요. 삼 년. 어, 삼 년 동안 지금, 음, 코로나 이후에 돌파시켜 놓은 이 칠, 구천칠백 원, 그리고 구천팔백팔십 원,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저항 구간 만 삼천사백육십 원, 그리고 만 삼천팔백팔십 원. 지금 이 구간 안에서 지금 삼 년째 그냥 갇혀 있는 거예요. 어, 삼 년째 갇혀 있는 겁니다. 어. 그래서 이제 제가 썸네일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뭔가 좀 이슈가 필요합니다. 아, 지금 그냥, 어, 이런 흐름은요, 계속해서 지금 이런 흐름이, 예, 언제까지 이어지리라는 보장이 없으니까는 언제까지, 언제 이제 좋은 흐름이 이제 예상됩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, 어, 어떤 뭐라 그럴까요? 어, 단서가 없습니다. 어, 일단은 빨리 뭔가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안타깝지만 지금 현재 이제 건설 경기도 지금 어차피 이제 시멘트가 건설 경기 따라가는 건데, 그죠? 어, 건설 경기도 지금 현재 좋은 상황은 아니고, 그럼 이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회사가, 어, 어쨌든 수익 잘 나고, 그 다음에 유보율도 많이 쌓아놓고 돈이 많은 회사니까는 뭐 신규 사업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좀 관심을 갖고, 음, 어떤 그런 이슈를 좀 만들어내기 전까지는 당분간은, 당분간이 아니죠. 뭐 삼 년 동안 이 흐름에 갇혀 있었으니까 앞으로도 쭉 이런, 음, 큰 이슈 없이는 이런 흐름이 조금 지루한 흐름, 답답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인다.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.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어, 어떤 음, 이슈가 좀 만들어져야 되고, 음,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, 지금 이 위에 있는, 지금 보시면은 이 박스 상단 돌파가 어, 삼 년 동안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여섯 번이나 나왔었어요. 여섯 번이나 나왔었는데 결국 어, 성공하지 못하고 지금 이제 어, 밀리면서 이제 박스 하단 근처에서 또 이제 이런 어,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죠. 이 흐름만 해도 벌써 지금 일 년, 이 년째입니다. 그죠? 음, 어쨌든 어, 뭔가 어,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좀 답답한 흐름이 이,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혹시라도 차후에 어, 이런 이제 과정에서 어, 뭔가 어, 분위기를 반전할 수 있을 만한 의미 있는 어떤 캔들이 만들어진다든가 아, 어, 그런 부분이 만들어지면요, 다시 한번 어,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